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십사. 과월절 전 화요일 밤. 오백구십삼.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칠일. 오늘 너희는 이방인들과 유다인들이 말하는 것을 들었고 이방인들이 어떻게 내 앞에서 몸을 굽히는지, 또 유다인들이 어떻게 까딱했으면 나를 때릴 뻔했다는 것도 보았다. 베드로, 너는 그들이 어린 양들과 숫염소들과 송아지들을 일부러 내게로 몰아대며 나를 배설물들 가운데 넘어지게 하려는 것을 보고 주먹질을 할 참이었다. 시몬, 너는 신중한 사람인데도 나보고 마귀야, 하느님의 사자들이 지나가게 비켜 하고 말할 때 나를 무례하게 미는 최고회의의 가장 증오심 많은 회원들을 욕하려고 입을 열었었다. 내 사촌인 너 유다, 그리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너 요한, 너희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유다는 말고삐를 붙잡아서 내가 부딪히지 않게 열심히 막았고, 요한은 사독이 경멸하는 웃음을 웃으면서 일부러 그의 육중한 이륜 마차를 네굽 놓아 달리게 하며 내게로 향해 달려올 때에 나에게로 향해 오는 막대기의 충격을 받지 못하게 자기의 몸으로 받아가며 내 앞에 가로막아 섰었다. 무장하지 않은 나를 모욕하는 자들에게 너희들을 대항하게 한 너의 사랑을 고맙게 생각한다. 그러나 너희는 이후 지금 말한 원수의 행동과는 비교도 안 되는 다른 모욕들과 다른 잔인한 행위들을 볼 것이다. 저 달이 오늘 밤 이후 두 번째로 하늘에 돌아오면 지금은 말로 하고 또 물질적인 때라도 겨우 윤곽만 드러나는 모욕들이 더 잔인하고 구체적인 것이 되고, 지금 과일나무에 피어있고 또 빨리 피고 싶어서 끊임없이 점점 더 많아지는 꽃들보다도 더 많아질 것이다.
너희는 말라 죽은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리고 어리둥절했었다. 또 꽃이 도무지 피지 않은 사과밭도 하나 보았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처럼 사람의 아들의 원기를 회복시켜주지 않았고 그 죄를 가진 채 죽었다. 사과밭은 이방인들과 같이 내가 오늘 말한 시간에 꽃이 피어서 그들이 승리자의 머리와 발 아래에 던질 꽃들의 부드러움으로 사람들의 잔인성과 마지막 기억을 사라지게 하려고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선생님, 그것이 어느 때입니까? 하고 마테오가 여쭈어 본다. 선생님은 오늘 굉장히 많은 일에 대해서 말씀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잘 기억을 못하겠는데 모든 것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아마 그리스도께서 돌아오시는 시간인가요? 여기서는 선생님이 연해져서 잎이 돋아나게 하는 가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아니야! 하고 토마가 외친다. 선생님께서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음모가 임박한 것처럼 말씀하셨어. 그렇다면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선생님이 돌아오시기 전에 일어난다고 하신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느냐 말이야. 전쟁, 파괴, 예속, 박해, 온 세상의 복음 전파, 하느님 집의 황폐와 모독, 그런 다음에는 지진에, 흑사병, 거짓 선지자에, 해와 별들의 징조들에, 이 모든 것을 다 하려면 수백 년이나 있어야 돼. 만일 그의 정원이 그때를 기다려서 꽃이 피게 된다면 사과밭 주인은 꼴 참 좋겠네. 그 사람은 제 사과를 먹게 될 걸세. 내가 말하지만 그때는 세상의 종말일 테니까. 하고 바르톨로메오가 해설한다. 세상의 종말을 짓기 위하여는 하느님의 생각 하나면 그만일 것이다. 그러면 모든 것이 허무로 돌아갈 것이다. 따라서 이 사과밭은 조금밖에 기다리지 않아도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말한 것과 같이 이것은 올 것이다. 그런데 이때에서 그때까지는 여러 세기가 지나갈 것이다. 그리스도의 개선과 재림까지 말이다. 하고 예수께서 설명하신다. 그러면 그것이 어느 때입니까? 어, 나는 그 시간을 알아요. 하고 요한이 울면서 말한다. 그 시간을 알아요. 그건 선생님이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다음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예수를 힘껏 껴안는다.
그런데 자넨 선생님이 부활하신다는 사실 때문에 우는 건가? 하고 가리옷의 유다가 빈정댄다. 선생님이 그 전에 돌아가셔야 하기 때문에 우는 거야. 날 놀리지 마, 마귀야. 나는 그 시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생각할 수 없는 거야. 선생님, 요한이 저를 마귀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람은 동료에 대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유다야, 그런 말을 들을 만하지 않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그의 잘못에 대해서 성을 내지 말아라. 나도 사람들이 마귀라고 불렀고 또 그렇게 부를 것이다. 그렇지만 선생님의 말씀은 자기 형제에게 욕을 하는 자는 죄, 입 다물어라. 죽음 앞에서는 마침내 그 밉살스러운 비난과 그 말다툼과 그 거짓말이 끝나야 한다. 죽는 사람을 어지럽게 하지 말아라. 용서하십시오, 예수님. 하고 요한이 중얼거린다. 저는 이 사람의 웃음을 들으면서 마음속에서 뭔가 분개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자제하지를 못했습니다. 요한은 가슴과 가슴이 맞닿게 꼭 안겨서 예수의 가슴 위에서 울고 있다. 울지 말아라. 네 마음을 이해한다. 내가 말을 하게 가만두어라. 그러나 요한은 예수께서 비쭉 튀어나온 굵은 나무 뿌리에 앉으실 때에도 그분에게서 떨어지지 않는다. 그는 한 팔은 예수의 등 뒤에 얹고 한 팔은 가슴을 안고 머리를 어깨에 기대고 소리 없이 운다. 예수의 주홍빛 옷에 떨어지는 그의 눈물만이 달빛에 반짝이며 빛을 받은 홍옥이나 창백한 핏방울 같다. 너희는 오늘 유다인들과 이방인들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입에서는 항상 정의의 말이 나갔다. 그리고 그 말은 취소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한다고 이상히 여겨서는 안 된다. 여전히 이사야와 더불어 말하는데 내가 땅에서 들어 올려진 후에 내게로 올 이방인들에 대해 말하면서 내 앞에서 모두가 무릎을 꿇을 것이고 모든 혀도 나 때문에 또 나를 불러 맹세하리라 하고 말한다고 이상히 여겨서는 안 된다.
그리고 유다인들이 하는 짓을 눈여겨보았을 때 양심의 부끄럼 없이 나를 반대하는 사람은 결국 내게로 이끌려 오리라고 자신있게 말하기 쉽다는 것을 의심하지 말아라. 내 아버지는 야곱의 지파들을 다시 살게 하고 이스라엘에서 남아있는 것, 즉 나머지를 회개시키기 위해서만 나를 당신의 종을 만들지 않으시고 나를 온 땅의 구세주가 되라고 만방에 빛을 주셨다. 이를 위하여 나는 하늘과 내 아버지의 품을 떠나 귀양살이를 하는 이 삼십삼 년 동안 하느님과 사람들 앞에서 지혜와 은총이 계속 자라 완전한 나이에 이르렀고 이 마지막 삼 년 동안에는 내 영혼과 내 정신을 사랑의 불로 불사르고 속죄의 냉기로 단련한 다음 내 입을 가지고 일종의 날카로운 검을 만들었다. 내 아버지이시며 너희 아버지이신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지금까지는 아직 속죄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당신 손의 그늘 밑에 나를 지켜주셨다. 그런데 이제는 나를 혼자 내버려 두신다. 선택된 화살. 하느님이신 아버지의 화살통의 화살이 낫게 하기 위하여 상처를 입히고 사람들의 마음에 하느님의 말씀과 빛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기 위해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힌 다음 제이 위 속죄자, 불복종하는 전체 아담을 위하여 순종하는 자에게 상처를 주려고 자신만만하게 빨리 날아온다. 그래서 나는 매를 맞은 병사처럼 쓰러지면서 너무나 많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다. 나는 이유 없이 아무것도 얻지 못하면서 헛되이 애썼다. 나는 공연히 내 힘을 다 써버렸다. 천만에 그렇지 않다. 아무 일도 결코 목적 없이 하지 않으시는 영원하신 주를 위해 하는 것이다. 나를 실망시키고 불복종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사탄아, 물러가라. 내 임무의 처음에 네가 왔었고 내 임무의 끝에 네가 또 오는구나. 그렇다면 자, 나는 싸우러 일어난다. 그러시면서 실제로 몸을 일으키신다. 너와 겨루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맹세하거니와 내가 이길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것은 교만이 아니고 진실이다. 사람의 아들은 육체적으로는 인간에게 질 것이다. 물어뜯고 그 썩어가는 몸뚱이로 역한 냄새를 풍기는 부족한 벌레와 같은 인간에게 말이다.
그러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삼위일체의 제이위인 하느님의 아들은 사탄에게 지지 않을 것이다. 너는 증오이다. 그리고 너는 증오와 유혹으로 힘이 세다. 그러나 네게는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힘이 있다. 그것은 네가 그 힘을 얻을 수도 없기 때문이다. 즉, 네게는 사랑이 있는 것이다. 나는 일찍이 알려지지 않은 고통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안다. 내게 대하여 또는 내 주위에서 사람들이 행하거나 계획하는 것으로 내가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었고 너희들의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내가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고 내일 너희에게 말해줄 그 고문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고 다른 고통이다. 창이나 몽둥이, 조롱과 매로 사람의 아들에게 가해지는 고문이 아니라 하느님 자신에 의해서 가해지는 고문이다. 그 고문이 실제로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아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고 그것이 가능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더욱 적을 것이다. 그러나 고문자는 주로 두 존재가 있다. 즉 하느님은 거기 계시지 않는 것으로, 또 너 마귀는 거기 있음으로 해서 괴롭히게 될 그 고통 중에 희생자에게는 사랑이 있을 것이다. 희생자 안에 살아있는 사랑. 희생자가 시련을 저항하는데 첫째 힘이 되는 사랑. 내 땀을 닦아주고 전사들의 모든 눈물을 하늘의 술잔 안에 받으러 내려오고 싶어 안절부절하며 벌써 그의 금빛 날개를 펄럭이는 영적인 위로자 안에 있는 사랑 말이다. 내가 구속할 사람들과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름이라는 꿀을 잔에 타서 고문받는 나의 심한 목마름을 풀어주고 나의 헤아릴 수 없는 슬픔을 가라앉히려고 할 영적인 위로자 안에 있는 사랑 말이다. 마귀야, 네가 질 것이다. 어느 날 너는 내가 들어가 있던 사람에게서 나오면서 내게 이렇게 말했었지. 내가 몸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피를 철철 흘릴 때를 기다려서 너를 이기겠다고.
그러나 나는 네게 이렇게 대답한다. 너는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이긴다. 내 피로는 거룩하고 내 소송 사건은 내 아버지께 올라가 있다. 아버지는 당신 아들의 사업을 옹호하셔서 내 영이 약해지도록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아버지, 저는 저 무서운 시간을 생각하고 지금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버지의 손에 제 영을 맡겨드립니다. 요한아, 너는 나를 떠나지 말아라. 너희들은 가도 좋다. 그리고 사탄이 주인 노릇을 하지 않는 그곳에 주의 평화가 있기를 바란다. 잘들 가거라. 이렇게 해서 모두 끝난다.